안녕하세요 여러분, 이정화입니다. 여러분 이정화, 이정화 점티비 구독해주세요. 여러분, 오늘은 제가 어, 말할 게 있었는데요. 제가 연구소를 개봉했어요. 여기는 아빠 방이고요. 연구소를 제가 개봉했어요. 그래서 그 연구소에 어, 초대받고 싶으시다면 어, 전화번호 있죠. 전화번호만 주시면 됩니다. 나이 제한 있습니다. 근데 나이 제한은 <clears throat> 음, 아, 나이 제한은요. 한 살에서 삼 학년에 한 살이래. 일 학년에서 삼 학년까지 가능합니다. 사 학년, 사 학년 되는데 여자만 가능합니다. 두둥. 그러니까 여자들만 댓, 댓글로 전화번호. 그럼 안녕.